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입니다. 아, 오늘을 제가 아, 요즘 날씨가 워낙 더워서 아침 일찍 오늘 새벽 여섯 시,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에 좀 나와서 운동하다가 제 온일팔오 농장, 온일팔오 일 년생, 이 일 년생이랑 이 년생은 어, 제가 이제 제 집에서 좀 가까운 시내 쪽에 있는 농장이라서 어, 이쪽으로 운동하러 왔다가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제가 묘목장도 지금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바쁘다 보니까 묘목장까지 영상 촬영을 못하고 있고, 아침에 지금 운동하러 왔다가 어, 전에도 몇 개 더 안내해 드리려다가 지금 요즘 바쁘다 보니까 좀 거의 한 일주일 정도 영상 촬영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운동하러 왔다가 온일팔오 제 농장도 다시 성장 상태 볼 겸 이렇게 온 거고, 어, 제가 지난번에 현재는 제가 여기는 좀 개심자연형으로 하고 있는데, 어, 요거는 이 년생이에요. 작년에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일 년생 키우고 나서 작년에 요렇게 키우고 올해, 올해 지금 이 년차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요 정도 키웠어요. 지금요. 요만큼 키우는 상태고 올해는 성장세가 상당할 거예요. 지금 뭐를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어, 제가 일, 어, 올해는 어, 결과지 만드는 법을 올려드린다고 했고, 유, 유월 십일 날이랑 유월 십일일, 오늘이 지금 칠월 십오일이죠. 그러면 삼십오 일, 딱 오 주 지났어요. 일 차 성장지가 거의 일 미터 자라서 그 당시에 이제 강전정을 했고, 강전정한 부분에서 얼마큼 성장했는지 좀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새장방추형으로도 어, 하나 좀 키우는 게 있어서 그것도 지금 영상 촬영을 좀 해드릴 건데, 지난번에도 간단히 좀 해드렸을 거예요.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작년까지 지금 요만큼 자란 거거든요. 일 년생 심어서. 그리고 올해 이 년차에 지금 이렇게 쫙 와서 쫙 와서 보시면 여기서 제가 잘랐어요. 여기서 이제 더 컸던 걸. 그리고 나니까 보시면은 여기 하나 자라, 요, 요, 여기 보이시죠? 요거 하나 나왔고, 여기 또 여기 또 하나 나왔고, 여기 세 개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위에부터 쫙 보시면 여기에서 제 손뼘으로 하나, 가지가지 한 뼘, 두 뼘 이상 자랐거든요. 두 뼘, 거의 세 뼘 자랐어요. 이것도 두 번째 가지 한 뼘, 두 뼘, 세 뼘 자랐어요. 여기도 세 번째 한 뼘, 두 뼘, 거의 세 뼘 자랐어요. 지금 이렇게 자랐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 주에서 삼 주 되면 거의 일 미터 자라요. 그러면 또 이제 강전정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오늘이 칠월 십오일이니까 아마 팔월 십일 정도면 또 자를 거예요, 제가 이거. 그러면은 팔월 십오일 있다가, 그럼 이제 삼 차 결과지 만드는 거예요. 팔월 십오일 있다가 팔월 한 십 일 정도 자라, 자르게 되면 아마 삼 주 정도 되면 싹이 또 세 개 나와요. 각자에서 여기 또 세 개 나오고 여기 또 세 개 나오고 여기 또 세 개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 팔월 십일 날 자르면은 팔월 말에 싹이 나와요. 그러면은 구월 이십일까지 거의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자라요. 그렇게 해서 삼 차 결과지를 이제 삼 차까지 결과지 만드는 거고, 그러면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어, 삼 년 정도 자랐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년에 또 한번 만드는 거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또 나무 상태. 제가 작년에도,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한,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쳤어요. 그래도 보시면 깨끗하죠. 잎이 다. 새 잎도 지금 탄저균이나 갈색썩음병 하나도 안 온 상태예요. 그거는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어, 넌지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요거는 일 차 성장했을 때 잎들이고 깨끗하죠. 요거는 최근에 이제 자른 것들 일 미터 자랐을 적에, 여기도 지금 일 미터 자랐을 적에 지금 막 눈이 막 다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강전정 하니까. 여기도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아마 삼 차까지 다 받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키우는 나름대로 저도 이제 경험을 하고서 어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이 밑에는 거의 풀이 없어요. 주변에는 많죠. 많죠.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옆에 나무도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기 강하게 쳤잖아요. 아이고, 가리네요. 강하게 쳤잖아요. 그러니까 쫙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요 밑에도 보세요. 요 밑에는 깨끗하죠. 이거는 뭐냐면 이제 제초제 이런 데 이제 뿌릴 거예요. 제가 조만간 일주일 내로 뿌릴 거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까지 풀을 남겨놓으면 박쥐나방 피해가 와서 나무, 나무를 갉아먹어요. 그리고 만약에 제초 매트를 깔았다. 제초 매트를 깔게 되면 나무가 성장을 좀 더뎌요. 그리고 일 년 차는 이쪽에 풀이 좀 적게 나겠지만 이 년 차부터는 다 덮어버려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는 저도 제 농장에 어떤 농장은 제초 매트 쫙 다 깔아보기도 했는데 이 년 차 되니까 제초 매트 위로 그냥 풀이 쫙 올라와요. 그러니까 별 의미가 없어요, 제초 매트도. 그리고 제초 매트던 바닥에 뭘 깔아 놓으면 탄저가 엄청 기승을 해요. 바닥에 막 튀어버리죠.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처럼 꼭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어, 여기는 밑에는 무조건 깔끔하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 박쥐나방 피해를 줄이려고 하면. 대신에 이렇게 풀을 안 깎으면 가을에 이제 한 시월 되면, 시월, 십일월 되면 다 누워, 누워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보듯이 이게 다 유기질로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 저도 올해 지금 벌레도 안 보이잖아요, 거의요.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호두도 달려있네요. 내년에는 호두 좀 꽤 달릴 거예요. 보시면은 어, 균 피해도 좀 적고, 왜냐면은 풀이 있으니까는 탄저균이 덜, 덜 튀어요. 그리고 충 피해도 좀 적어요. 제가 봤을 때. 저도 지난주에 약 칠까 말까 하다가 지금 바쁘다 보니까는 여기까지는 못 치-, 농장은 이제 못 치고 있어요. 묘목장은 좀 쉬고 있는데 그런 상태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이런 건 제가 이제 제거를 하겠죠. 여기도 보시면 어, 세잎 보여드릴게요. 깨끗하죠. 이건 일 차 성장 때 나온 것들 깨끗하죠. 보시면은 어, 균 피해나 충 피해 이런 게 좀 적어요. 그렇게 하고 또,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지난번에 비가 많이 와서 좀 땅이 흘러내려갔어요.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좀 풀 많죠. 이제 풀, 풀을 정리를 하면 좋아요. 왜냐면 깔끔하니까. 이 나무 같은 거는 오우, 꽤, 꽤 굵네요. 지금에 이 년 차인데 꽤 굵죠. 어, 지금 요만큼 자란 거, 요마, 여기서부터 요 작년에 요만큼 자란 거 심은 거거든요. 올해 가을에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릴게요. 요런 건 지금 보여드릴게요. 쭉 보시면 요거는 아직 안 잘랐어요. 이제 자를 거예요. 조금만 있으면 이제 길게 해서 조금 더 자라면 그럼 이제 강하게 쳐주겠죠. 그럼 결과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도 지금 이제 늦게 좀 자르다 보니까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죠. 새잎이. 여기도 지금 깨끗하잖아요. 이 잎도 전체적으로 아이고, 여기, 여기 보시면 거미줄 있죠. <laughs> 거미줄이, 거미줄은 제가 할게요. 제가 보면은 잎도 상당히 커요. 잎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손보다 커요. 뒤에도 깨끗하고. 그러니까는 어, 나름대로 저도 이제 해보니까 음, 이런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에요. 지금 철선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서 눕혀서 했더니 지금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이쪽에서. 요거는 꺾였네요. 어디서 꺾였는지 바람 많이 부니까. 요거는 바람 많이 불어서 이쪽 이 가지는, 요 가지는 조금 더 자라면 이제 자를 거예요. 그리고 아, 제가 이거 하나 설명드리려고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질의하신 분 중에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쭉 자랐어요. 제가 강하게 쳤더니 지금 가지가 나오기 시작하죠. 쭉 자랐죠. 쭉 자랐죠. 여기도 쭉 자라고 있죠. 요거를 지금 바로 눕히냐 마냐 이렇게 이제 질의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해요. 만약에 음, 이게 안 놓을까봐 먼저 이렇게 철선이더 뭐 다른 도구로 이용해서 눕히는 분들 계신데, 그 방법보다는 일 미터 쫙 키워요. 이것도 다시. 그럼 막 수직으로 올라오는 나무 대부분일 거예요. 도장지처럼. 그러면은 딱 일 미터 컸을 적에 그 다음에 이제 아연도 철선을 일 점 육 밀리미터든 이 밀리미터를, 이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눕혀놓고, 눕혀놓고 한 마디 한 세 개나 네 개 남겨놓고 눕혀놓고 마디 세 개나 네 개 남겨놓고 그래 그 다음에 강하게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대로 그냥 키우세요. 만약에 여기서 눕히기 시작하면 잠깐 며칠 또 서요. 성장이. 성장이. 그러니까는 일단은 그대로 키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르기 전에, 자르기 전에 눕히라는 거예요. 눕히라는 거고, 어제는 제가 제 묘목장에 갔다 왔는데, 어, 묘목도 지금 탄력받아서 거의 뭐 제 허벅지 정도 지금 막 자랐어요. 그래서 한번 조만간에 이제 이달 중에는 영상 촬영해서 한번 설명 보여드릴 건데, 어, 한 일주일만 지나면 거의 허리 달 것 같아요. 이제 묘목도 지금 탄력 붙여놔서 지금 성장세가 지금 상당하고, 이제 묘목장은 이제 촬영하면 제가 분양 공고 할 거거든요. 이제 작년에 구매하신 분들은 작년에 사실 좀 일찍 분양이 마감됐어요. 이제 그렇게 됐고 가을에 거의 다 끝났고, 올해도 지금 벌써부터 이제 작년에 사신 분들은 예약을 꽤 전화로 지금 하고 계시고, 어, 전화 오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예약을 받기는 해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공지는 이제 그 묘목장 이제 어, 영상 촬영하면서 그때 지금 공지를 해드릴 거고, 올해도 지금 탄력 받쳐, 탄력을 지금 붙여놓은 상태고, 올해도 성장세가 상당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 묘목, 제 온일팔오 일 농장, 이 농장 이렇게 지금 촬영을 했고, 어, 기술은 이거예요. 지금 뭐냐면 제가 지금 요거는 식재 후 이 년 차인데 내년에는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꽤 다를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옆에 또 나무, 요것도 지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강하게 쳤는데 지금 또 여기, 여기서 지금 나온 거거든요. 다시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암꽃 수꽃 다 나, 보이잖아요. 그러니까는 내년에 이제 삼 년차 들어가는데 이 년차 삼 년차 들어간 나무 내년에 다 다를 거예요. 제가 다를 거고 좀 어느 정도 좀 수확을 할까 좀 생각 중인데, 결국은 기술의 포인트는 두 가지 정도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내가 탈, 나무에 탄력을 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나무에 탄력을 붙여서 성장을 촉진시키는 거, 그 방법. 그리고 아, 이 나무가 탄력 받았다 안 받았다 눈에 보이, 보는 이게 내 눈에까지 보일 정도면 그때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기술이 올라온 거거든요. 나무 봤을 때 나무를 보고, 그리고 현재 날씨를 보고 온도를 보고, 아 지금 탄력 받았다 그러면은 그때 촉진 성장을 시키면서 강하게 이제 성장이 하거든요. 그때 그러면서 강전정을 쳐주면, 우와, 얘가 얘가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팍팍 튀어나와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팍팍 튀어나오거든요. 팍팍 튀어나오면 그때 이제 또 성장을 팍 시키고 나서 또 강전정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에 최소 삼, 세 번까지 강전정 해요. 그러면은 이 년 동안 하면 여섯 번 하는 거거든요. 그럼 육 년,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육 년 자란 거로 착각을 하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과실을 꽤 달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는 방법이고, 결국은 세장방추형도 똑같아요. 저도 이제 이 농장 여기다 세장방추형으로 이제 밀식재배 할까 하다가, 어, 하는 방법은 제가 전에 해봤기 때문에 다 아는데, 어, 시간, 너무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는 선택을 안 했고, 지금 제가 농장, 묘목장도 있고, 어, 그런 일들이 많다 보니까는 일단 여기는 개심자용으로 했고, 나중에 좀 시간이 되면 지금 저는, 어, 요 나무 간격이 지금 삼 미터거든요.
그러면은 삼 미터 사이에 요쪽에, 요쯤에 이 미터 중간에다가 나중에 세정방추형으로 해서 하나 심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아마 한 육십 센티미터 이내로 짧게 이제 세정방추형으로 해서 키우면은 이 나무는 안 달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어 나중에 시간이 나면 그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어 세정방추형으로 하기에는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못 하고 있는 건데, 나중에 제가 한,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지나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거를 고려해서 제가 사실은 이 농장은 삼 미터, 오 미터 식재를 한 거고, 나중에는 요 나무 사이가 지금 삼 미터니까 이쯤에 하나 심으면 돼요. 이쯤에다가 가운데다가, 중간이 아니고 조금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쫙 올리면 되거든요. 쫙 올리면서 좀 마디를 짧게 해서 키우면 되니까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드렸고, 아, 오늘은 제가 영상 촬영을 참 오랜만에 했고, 이제 조만간에 제가 묘목장도 이제 영상 촬영을 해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아마 올해 지금 지금부터 이제 탄력 붙여놨으니까는 올해도 성장세가 상당할 거예요. 어, 올해는 지금 또 지금은 온도가 좋아요. 작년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온도가 좋았는데 팔월 말 구월부터 온도가 좀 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상당히 더 키울 수도 있었지만은 어, 그때 성장세가 사실 멈췄어요. 그런 상황이었고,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어, 삼, 사월이 삼월에서 사월이 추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파종을 좀 올해는 좀 늦게 했어요. 늦게 했는데 대신에 오월, 유월이 온도가 막 탄력 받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탄력 붙여서 키우기 시작한 거였고, 지금은 거의 붙었어요. 제 묘목도 거의 붙여서 붙어, 붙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영상 촬영해서 보여드릴 거고, 이렇게 지금 올해 지금 어, 일 차 전정 유월 십일 날 하고 음, 지금 오 주 지났거든요. 오늘이 칠월 십오일이니까 이게 진행 상태 지금 영상 촬영한 거 보여드렸고요. 요 내용 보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깨끗하죠. 예, 나중에 제가 묘목 사신 분들한테 이거 약 안 쳐도 이렇게 관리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laughs> 저는 사실 어, 바쁘다 보니까 못 친 건데 어, 이렇게 해도 안 쳐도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 보면 과실도 지금 탄저가 거의 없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고, 오늘은 영상 촬영 여기서 마감하고요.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